안녕하십니까. 눈성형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는 이희문 성형외과 TV 이희문입니다. 어제 저를 찾아오신 환자분 한 분이 눈꺼풀이 꺼졌기 때문에 지방이식을 해달라 이렇게 주문하신 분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제가 지방이식 필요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자, 눈꺼풀이 꺼지면 지방이식을 해야 될까요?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부분이 꺼져 있습니다. 그리고 두 줄이 가는데요. 꺼졌으니까 지방이식을 한다. 상당히 논리적으로는 단순하지만 실제 지방이식이 필요한 경우는 생각보다 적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눈 뜨는 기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꺼지는 것입니다. 눈 안쪽에 눈 뜨는 근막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근막이라고 쓰겠습니다. 이 근막이 그 검판과 연결되는 부분에서 와해가 되면 이렇게 눈이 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즉, 떨어진 근막을 검판과 잘 연결시켜주면 이렇게 꺼지지 않는 눈으로 충분히 교정이 가능합니다. 지방이식은요, 시술하기도 물론 번거롭기도 하고 복잡하지만 지방이식으로 인해서 눈꺼풀이 울퉁불퉁해지거나 아니면 오히려 눈이 덜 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방이식이 꼭 필요하다면 해야 되겠죠. 이런 분의 경우는 눈 뜨는 기능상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즉, 눈꺼풀이 꺼졌다고 해서 지방이식을 꼭 해야 되냐, 그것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